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가요?
엘지전자를 십만 육천이백 원 주고 샀는데 그대로 계속 내려가 버렸어요.
네. 칠만 육천이백 원이요?
십만 육천이백 원.
아, 십만 육천이백 원.
네, 십 퍼센트.
음, 얼마 전이네요.
네네.
음, 십 퍼센트를 사셨어요.
예.
근데 지금 매수를 하고 그때 당시부터 해서 시장이 그렇게 뭐 녹록진 않았거든요.
네네네.
어, 그리고 오늘 주가가 삼 점 오 퍼센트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는 이 종목은 혹시 좀 길게 보시려고 사신 거예요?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길게, 이제, 아니, 길게 가기, 뭐 십오만 원 간다 그래가지고 샀더니,
얼마, 얼마 간다고요?
십오만 원.
십오만 원 간다고?
예.
누가 그래, 누가 그래요? 십오만 원 간다고 또.
방송했어.
아이고. 방송에서 나오는 목표, 목표 주가, 이제 저는 그래요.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너무 높은 목표 주가를 설정하지 않아요, 보통.
음,
왜냐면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음,
그리고 지금 엘지전자가 최근에 바닥을 짚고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엘지전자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조금씩 좋아지고 있거든요, 회사가. 어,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십오만 원이라는 주가가, 목표 주가는 지금하고 너무, 노-, 너무 차이가 많죠.
네,
그죠?
예,
어, 너무, 너무 높은 목표 주가를 애초에 설정하고 가면은 나중에 이거 달성이 안 될 수도 있고 수익에서 팔 수 있는 기회를 또 놓쳐버려요. 그러니까 주식은 수익 실현을 하기 전까지는 내 수익이 아니에요.
음,
엘지전자는 지금 보유하고 계시고요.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십이만 원까지는 가져갈 만해요. 어, 그러니까 십오만 원은 너무 높고, 저는 제가 드리는 목표 주가는 십이만 원이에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십이만 원까지 보시다가 이 종목은 여기서 팔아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만 목표 주가는 십오만 원 말고 그건 지우세요.
음,
십이만 원까지. 현실 가능한 목표 주가를 좀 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십이만 원에 저는 매도하자, 이렇게 의견 드릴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